혈관에 어, 손상을 입히는 어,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고혈압 그리고 어, 당뇨가 주요한 그런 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고혈압의 경우에는 어, 혈압이 높기 때문에 혈관벽에 어, 충격을 줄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은 혈관을 구성하고 있는 혈관 내피세포라든지 아니면 평활근 세포들이 증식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러면 혈관벽이 좀 좁아지게 되고 또는 그 경화 현상이 일어나서 혈관이 이제 딱, 딱딱해지는 거지요. 어, 그렇게 되면 결국 혈관이 어, 기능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당뇨에 의해서도 혈관의 문제를 어, 일으키게 되는데요. 어, 결국 당뇨라는 것은 어, 혈중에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어, 그 포도당 농도가 높은 것 자체가 어떤 독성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또 활성산소를 유발해서 세포에 자극을 주거나 세포에 어, 어떤 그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 여러 가지 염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유-, 염증 유도 인자들의 농도가 또 높아지기도 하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염증 세포들이 혈관에 침착하기도 하고, 혈소판이 어, 혈관에 들러붙어서 결국은 어, 피떡을 만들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혈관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혈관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아, 혈관이 막히는 원인은요, 혈관벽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가 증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 혈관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혈관 내피세포하고 또 평활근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세포들이 외부 자극에 의해서 증식을 하게 되면 결국 혈관이 예, 좁아지게 됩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 지방입자들이, 에, 혈, 혈액에 이제 지방입자들이 비만 환자들 가-, 어, 경우에는 지방입자들이 혈액에 굉장히 많이 떠돌아다니게 되는데요. 그럴 때 그 지방입자들이 혈관에 침착함으로써, 어, 그 자체가 혈관벽을 좁게 만들 수도 있지만은, 어, 그게 이제 혈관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들의 자극을 함으로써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어, 증가시킴으로써 뿜어나오게 하지요. 그렇게 되면은, 어, 혈관을 통해서 지나다니던 그런 면역세포들이 또 침착하게 되고요. 어, 그 결과로서 혈관벽이 좁아지게 됩니다. 자, 혈소판이, 어, 이렇게 그 혈관을 따라서 지나다니게 되는데요.
결국은 그 세포의 자극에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가 자극이 되었을 경우에는 어, 일종의 끈적이 같은 그런 것들이 세포벽에서 이렇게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나다니던 혈소판들이 결국 세포벽에 침착하게 되고, 어, 그로 인해서 결국, 어, 피떡이 생기는 거죠. 혈전이 생겨가지고 혈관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관 자체가 그 세포에 의해서 좁아질 수가 있고, 어, 면역 반응에 의해서, 어, 좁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혈소판이 침착함으로써 혈전이 생겨가지고, 어, 혈관이 이렇게 막힐 수가 있습니다.